와, 이거 칠 일? 칠 일, 팔 일 만에 잡았어요. 어, 나름 큰데요? 이거 한 칠팔백 그램 나올 것 같은데. 어, 괜찮죠? 와, 오랜만에 손맛. <laughs> 이게 얼마만인지. 음, 지금 아침 일찍 나왔는데 이거 첫 번째 캐스팅만에 잡은 거예요. 와, 이거 너무 오랜만에 잡아가지고 기분이 좋으네요. 와, 음, 괜찮죠? 사이즈 괜찮아요. 으, 지금 <laughs> 카메라도 설치도 안 했는데 잡아가지고. 자, 오늘은 제가 일곱 시, 아침 일곱 시 반부터 나왔거든요. 왜냐면 어제 낚시하시는 분이 아침에 요즘에는 잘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잠도 깼겠다 그냥 나왔는데 처음 던지자마자 잡았네요. 이게 얼마 만에 잡은 건지. <laughs> 아, 근데 크기도 괜찮고 원래 여기 제가 처음에 왔던 곳이거든요. 음, 처음에 왔던 곳인데 오랜만에 왔는데 잡히니까 기분 좋네요. 왜냐면 제가 포인트 옮긴 데 감은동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손이 많이 타서, 근데 여기는 오랜만에 와가지고 설마 설마 했는데 처음부터 잡히니 이건 사고발이 개코발일 수도 있지만 <laughs> 네. 해 떴는데 이쁘죠? 아, 아침부터 이렇게 이쁜 바다와 문어가 잡히니 좋네요. 바다도 구경하고. 오늘 바람은 안 부는데 파도가 좀 치게 보이네요. 오늘 바람 안 불어서 따뜻해요. 네. 네, 또, 또 던져볼게요. 이 빨판, 빨판 하나 건졌어요. 여기 문어 집이 하나 있거든요. 거기서 하는데, 아, 뭐가, 아, 빨리 잡아 당겼어야 되는데 빨판만 건졌네요. 다시 한번. <laughs> 물고기가 떠다녀요. 아, 통발만 찾았으면, 통발 미끼로 하면 딱 좋은데 통발을 못 찾아가지고. 이야, 이게 무슨 물고기지? 배, 배 동그랗게 돼. 예? <laughs> 못생겼다. 야, 어, 낚았다. 오, 오, 살았네? 살았어요. 보여요? 살았어, 살았어. 어, 팔딱팔딱 뛰는데? 이게 무슨 물고기지? 봐봐요. 봐봐, 오, 입, 입도 엄청 큰데? 이게 뭐지? 살았어. 어휴, 깜짝이야. 어, 입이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얘는 뭐지? 엄청 못생겼어. 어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웃겨. 진짜 못생겼다. 두 마리 미끼용. 통발을 찾으면 통발에 넣어야겠어요. 아니, 신기하게 배에 점이 있어. 진짜 못생겼다. 엄마 깜짝이야. 어이씨. <laughs> 어휴, 깜짝이야. 진짜 못생겼다. 아, 웃겨. 와. <laughs> 웃긴다. 어쨌든 미끼 공짜로 얻었네요. 집에 가야지. 다 다듬었어요. 얘네는 이제 구이해 먹을 거. 회로 먹기에는 좀 작아서 음. 구이해 먹을 거. 얘네도 구이용. 친구가 그러는데요. 얘가 달모인데 귀신물고기로도 불린대요. 왜냐면 요거 요거 요게 그 바다에서 보면 눈, 눈으로 보여가지고 귀신물고기라고도 불린대요.
얘네 아까 그 바다에서 건진 거는 건진 거는 미끼용, 미끼용으로 냅뒀고, 쟤네는 다듬은 거. 그 큰 물고기는 회 떴어요. 회. 막 들어오는 배에서 주신 거라 회 뜨고, 쟤네들은 이제 내장인데 통발에다 다 넣으려고. 통발 미끼가 갑자기 많아졌네요. 네. 자, 오늘 이제 문어만 손질할 거 남았네요.